네, 안녕하세요. 픽플러스 스피더입니다. 미세먼지나 오염물질이 실내에 유입되는 것을 막아주는 에어컨 필터라는 부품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에어컨 필터 중에 악취를 제거해 준다는 필터가 있는데 악취를 얼마나 제거해 줄 수 있는지에 대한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악취가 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차에서 한번 좀, 끼잖아요. 누가 없으면 뭐 있어도 끼시는 분들 계시는데, 오늘 방구폭탄을 터트려서 일반 에어컨 필터와 악취 제거 성능이 있는 에어컨 필터가 정말 차이가 있는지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방법을 좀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냄새 빠짐을 좀 과학적으로 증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악취 측정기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방귀폭탄을 조수석 시트에서 터트리고 에어컨은 내기순환으로 하겠습니다. 풍량은 3단으로 해서 저희가 10분 동안 돌리면서 수치가 어느 정도 차이가 생기는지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필터를 네, 필터 교환은 끝났고요. 요 그거거든요. 똥냄새. 얘를 하나를 터트릴 겁니다. 얘를 하나를 터트리고 제가 2분 동안 놔둘 거예요. 2분이 지났을 때 얘와 여기 쌓여져 있는 이 비닐을 감아서 요 통에 여기다가 넣어서 아예 밀폐를 시킬 거고요. 그 상태에서 10분 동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차에 있을 거예요. <laughs> 네, 차에 있겠습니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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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가 나는 건가? 어? 어우, 냄새. 네, 지금 수치가 올라가고 있죠. 아우, 냄새. 8, 9, 땡. 네, 요걸 싸고 요거는 여기다가 밀폐를 시키겠습니다. 해놓고 10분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86에서 시작을 했고요. 10분, 아우, 냄새. 아이고, 공조기 돌리니까 더 나는데? 수치가 좀 떨어지긴 했거든요. 처음에 96, 예, 90대에서 시작을 했는데 지금 <laughs> 네, 5분이 지났습니다. 5분이 지난 시점에 70 나왔고요. 내려가질 않네. 6, 7, 8, 9, 땡. 네, 67 나왔습니다. 네, 일반, 아우, 잠깐만. 일반, <laughs> 냄새, 씨. 일반 필터를 저희가 확인을 해봤고요. 그러면 환기를 정확히 다 시킨 다음에 수치를 0으로 맞추고 나서 프리미엄, 향균 냄새 제거 필터로 저희가 똑같이 실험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잘 지내셨나요?
네.
아, 저희가 지금 그 냄새에 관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잖아요.
<laughs> 네네.
이 원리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원리에 대해서 말씀하기 전에는 방구 냄새가 어떤 냄새, 그러니까 어떤 가스로 일어나는지 먼저 말씀드리면, <laughs> 이제 많이 껴봐서 아는데, 방구 냄새가 이제 그 음식물을 먹을 때 내기 모드면은 모든 공기가 이 필터를 통하게 돼 있어요.
방구 좀 잘 끼게 생기셨는데요. 아, 네. 그쵸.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황화수소 가스가 이 활성탄 층에 들어가는데, 보통은 저희가 필터 개발할 때 한 층 정도를 사용을 하는데, 전 여기 위에다가 공기청정기에 쓰이는 콜게이트라는 소재를 썼고요.
아,
그리고 여기 원단 사이에도 활성탄이 두 가지 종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에어컨 필터를 이렇게 꼈을 때 포집된다는 게 그 냄새들이 여기에 일단 걸려 있고,
네. 예. 네, 황화수소가 여기에 딱 잡혀가지고 이 나오질 않는 거죠.
그럼 이제 깨끗한 공기는 다시 실내로 들어오고, 그러면서 이제 수치가 정화가 되는, 자신은 있으신 거죠?
아, 맞습니다. 예. 정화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 맞습니다.
이제 해볼 건데 비슷하게 나오면 저희는 비슷하게 내보낼 거예요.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예.
<laughs> 자신 있습니다.
예. 제가 뭐 생리현상이 그렇게 마음대로 안 되지만 혹시라도 가능하면 제가 안에서 한번 더 껴보겠습니다. <laughs> 추가로 가능하면 껴보고, 그러면 프리미엄 필터로 교환을 하고 똑같이 수치 0으로 맞춘 다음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연 수치가 어떻게 바뀔지 바로 한번 해보시죠. 네. 공기청정 필터로 지금 교환을 해놨고요. 수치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터뜨릴게요. 으아! 아, 이거 너무 튀었는데? <laughs> 아, 예. 아, 지금 여기도 묻었어. 아, 냄새! 으아! 어떻게, 100이 넘었죠? 아, <laughs> 냄새. 아, 냄새! 아, 수치가 아까 순정 필터보다는 훨씬 높은 수치에서 시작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살짝 높겠네요. 약간 96, 한 20 정도가 높겠구나. 네, 2분 됐고요. 얘를 감싸겠습니다. 얘를 네, 밀폐시키고 시작할게요. 시작은 130에서 시작을 합니다. 10분. 수치가 이거 좀 많이 높거든요, 지금. 순정은 아까 96, 거의 100에서 시작을 했었고요. 프리미엄은 130에서 일단 시작, 되게 빨리 내려가네. 어? 근데 벌써 냄새가 별로 안 나는데? 진짜네? 희한하네? 네, 일단 보겠습니다. 5분 26이요. 130에서 5분 26. 네, 이제 10분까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4, 3, 2, 1, 땡. 네, 26 나왔습니다. 네, 26. 생각보다 지금 순정하고 차이가 좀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계획이 없었는데 추가로 한번 두 개를 한번 터뜨려 볼게요. 네, 0 됐죠. 시작하겠습니다. 터뜨릴게요. 으악, 으악, 씨. 으아, 씨. 으악. 네. 2분 뒤에 똑같이 밀폐시키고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야, 이거 두 개 터뜨리니까 냄새가. 이거 하나 더 터뜨릴게요. 네, 이거 하나까지 더 터뜨릴게요, 그냥. 일단 2분, 지금 2분 됐거든요. 저거 2분 해놓고 저거 터지면, 200이 넘었구나. 아이고, 200. 이거 안 터지네. 터질 때가 됐는데. 여기서 그냥 시작하겠습니다. 제 분량인 것 같아서. 네. 지금 197, 195에서 시작할게요. 3단. 195. 지금 시작한 지 아직 2분이 안 됐는데 순정 필터보다 일단 더 떨어졌어요. 3분 만에 26이 왔습니다.
3, 2, 1, 땡. 네, 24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에어컨 필터에 대한 재미난 실험을 냄새로 보여드렸는데, 저는 이제 차 안에 타서 제가 직접 느꼈었는데 에어컨 필터가 하나 바뀌었다고 해서 이렇게 냄새의 질이나 공기 질이 달라질 거란 생각을 못 했었거든요. 굉장히 많이 신기했었습니다. 저희가 수치상으로 좀 보여드렸고, 이 공기청정 필터를 제가 부탁을 드렸습니다. 고정 댓글을 달면은 고정 댓글 구글 양식 폼을 이용을 해서 이벤트에 참여를 하시면 20분에게 추첨을 통해서 써볼 수 있는 기회를 좀 드린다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네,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